황금 연휴 기간 동안 치러진 9경기에서 삼성 라이온즈의 성적은 3승 6패. 1할 때 팀 승률을 간신히 2할대로 올려놨지만 무기력한 경기력은 여전했습니다. 대량 득점과 짜릿한 역전으로 마련한 연승 기회를 투타의 부조화로 번번이 날려버렸습니다. 현재 삼성의 가장 큰 문제는 투수진. 팀 평균 자책점이 6.27로 프로야구 10개 팀 평균보다 1.87점이 높습니다. 전체 6승 가운데 선발진이 거둔 승리는 단 3승으로 선발진의 부진이 팀 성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장 김상수의 복귀와 김헌곤의 활약 등으로 타선이 조금씩 살아나고 있지만 들쑥날쑥한 경기력은 여전히 불안합니다. 삼성은 외국인 특급 투수 앤서니 레나도에게 한가닥 희망을 걸고 있습니다. 개막전 시범 경기에서 부상당한 레나도가 오는 15일쯤 복귀하면 여름 시즌에는 반전을 노릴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레나도가 선발에서 주축이 돼서 좀 기둥을 잡아주면은 그동안 좀 부진한 선수들도 좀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전체적인 좀 다운돼 있는 이 팀 분위기를 좀 up시켜줄 필요가 있는 거죠.
지난해 자유계약 시장에서 주축 선수들이 빠진 삼성라이온즈. 야구명가 최소한의 자존심을 지킬 돌파구를 찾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TBC 서원진입니다.